We are light.
갈게요.
형, V앱 이런 텐션 처음이야.
한 입씩 먹어야 돼. 어?
V앱 이런 텐션 처음이야.
이게 초 이렇게 세 개 맞죠?
계란 한 판이잖아.
그런 거 아니지?
아니, 이거 하면 한 살짜리예요.
그래, 세 살이구나.
지안이 형 세 살 귀여워. 지안이 형 귀여워.
당, 당황했어 지금.
커팅식 해주세요.
여러분 이거 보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저 보고. 저 아직 아시죠?
제가 다시 이십, 이십칠로 만들어 드릴게요.
세 살, 세 살이라는 뜻인데요.
아니, 어? 아, 촌놈.
나 먹으면 안 돼. 왜요?
아, 먹어야 되죠.
에휴, 연태 형 먹을 기대도 하지 마요. 지안이 형이 좋아하는 만큼 주는 거였거든요.
진짜 내가 주면은
아,
착각하지 마 보다.
근데 밖에 엄청 추워.
그러니까 우리 좀 컸지. 나 너무 흥분해가지고.
아까 깜짝 놀랐어.
너 먹을래?
음!
난 먹으면 안 돼.
나 이거 맛있다.
맛이 있어?
자, 공격 개시.
말 좀 해.
말 좀 해.
아, 이제 거의 뭐 울어.
댓글에 아이잭 너 왜 가만히, 아이잭 왜 가만히 있어? 이렇게 댓글 올라왔어.
텐션 일 등이 왜 섭섭하네.
안녕하세요. 저 아이잭이에요.
이게 무슨
아니, 말 좀 해. 이런 일이 있어?
이게 무슨 물이야?
아니? 왜?
잘라야죠.
우리 지금 V의 분위기가 이상한 것 같아 라고 이러시는데.
이상할 수밖에 없죠.
아니에요.
여러분 이런 댓글은 쓰지 말아주세요.
원래
저희 오늘 좋은 날이라서.
정답이란 없습니다, 여러분.
근데 돈은 내 건데 형이 쓰고 싶은
에이.
공격 개시.
거 그냥.
아, 이제 왜 핸드폰만 해? 진짜, 진짜 추석 때 막 친척 동생 같네.
뭐라?
추석 때 친척 동생 같아.
자, 공격 개시.
정말.
내가 네 동생이야?
자, 공격 개시.
민규 저 개그맨 아니에요.
한번 짜.
그게 무슨 말버릇이니?
그래.
아이잭이 아직 한국어가 서툴러서 그래요.
책상 발로 찼어 얘 방금.
제 거예요.
아, 내 거 옮겼지?
형 거 여기 있는데?
맞아?
얼마 얼마 받고 싶어요?
아, 그러지 마. 야, 여기서
나 오백. 오백 원? 오백 원 있지 있지.
그러지 마.
이거 케이크예요.
네. 없어요. 네.
앞으로 잘 부탁해요.
네.
<laughs> 음.
네. 아,
뭐 이거는 네. 아, 오케이. 오케이. Let's get.
자, 넥스트.
아야.
어, 그래.
연태.
뭔가
가장 오래된 친구가 덕담한다.
덕담하기 전에 이거 덕담하기 전에 이거 뭔가 얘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얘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얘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표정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점점 지안이가 이제 점점 몰카도 지쳐가고 하니까 조금 웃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몰카도 지쳐가고 하니까 조금 웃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몰카도 지쳐가고 하니까 조금 웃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몰카도 지쳐가고 하니까 조금 웃어도 될 것 같습니다.
무슨 몰카야?
네?
아니, 뭔 말하는 거야?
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 못했어 지금.
아, 뭘, 몰,
아니, 말 제대로 해요, 형.
무슨 말?
몰카가 시, 몰카가 실패해서 다시 한 번 더 조금
몰카야? 아니 됐고.
아니 잭이랑 호석이랑 나가서도
다 몰카였습니다.
아, 뭐야? 형 왜 형이 공개해?
아니 아니 나가서 얘기하기로 했었어요.
아, 아,
그래서 이제 진짜 아 그래 아 그래?
이제 진짜 크게 싸울, 싸우려고 하고 있었는데. 예.
와 진짜
아 난 그게 아니라 브이라이브 끝나가지고
아, 나 그래서 나 어때?
아,
이거 그냥 망한 거야 형.
저도 저도 한 얘기 할게요.
나 여기, 여기서 형 여기서 내가 이제 형 끝나고 야, 너 때문에 분위기 지금 다 망쳐가지고 어떡할 거야 이렇게 지금 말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.
아, 아쉽다.
아 난 그게 너무 티가 날 것 같아서 그냥 그냥 한.